안녕하세요. 늘 느끼는 거지만 참 시크하군요, 여러분. 네.
네, 그동안 또 브이로그로 많이 찾아뵙고 또 스트리밍으로도 찾아뵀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모처럼 저희 둘이 카메라 앞에 네, 앉게 되었습니다.
네. 음, 촬영을.
뭐 이제 코로나가 또 이 주 연기가 됐어요. <laughs> 약간 만난, 오늘 만난 느낌이 나는데.
맞아요. 아, 진짜.
네.
네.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다행이기도 하고, 음, 이대로 잡히면 참 좋겠어요.
네. 네. 음.
다들 건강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.
네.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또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?
여러분들이 알고는 계신 것 같은데 저희가 아프리카에서 지내다가 왔어요.
네.
그때 이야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네, 가지고 왔습니다.
네, 네. 네, 사실 이제 댓글로 어, 메밀리 분 중에 한 분이 어, 이렇게 어, 좋은 아이디어를 주셨어요. 가나에 있었던 이야기를 이렇게 해주면 어떠냐 그래서 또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.
음, 음, 음. 질문 일.
네.
질문 일.
제가 먼저 할까요? 질문?
제가 먼저 할게요.
아, 네, 하세요.
저희는 어떻게 가나에 가게 되었나요?
음, 계기는 코이카라는 그 외교통상부 산하의 단체를 통해서 가게 되었습니다.
음.
이제, 이제 그때 당시에는 군 대체 복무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요.
국제협력의사라고 하죠.
그래, 수련받기 전부터 그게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됐고요. 또 그런 게 있었어요. 저희 아내랑 저랑 약간 어떤 해외 의료 봉사, 또 해외에 대한 그런 환상이 있잖아요.
음. 로망이랄까?
그렇죠. 또 이렇게 뭐 슈바이처까지는 아니지만은 또 이렇게 가서 뭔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, 어떻게 보면 약간 안 좋게 표현하면은 뭐 영웅놀이 이런 것까지도 생각을 좀, 어, 아닌가요?
뭔가, 어. 아, 아. 음, 그쵸. 그건 좀 아닌, 아니잖아? 어, 그건
그런 생각도 하지 않았나 지금 생각에는 약간 환상을, 환상을 거기서 막 와, 환영받고, 네, 그렇죠.
지금 생각에, 어. 어, 어, 좀 막 엄청난 일을 해낼 것 같은 사실 조금 그런 건 있었던 것 같긴 해요.
능력은, 능력은 별로 없었는데,
어, 뭔가 가면 엄청난 일을 해낼 것 같고, 막, 어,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것 같고, 막 그런, 어, 좀 그런, 음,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네, 네, 어떤 약간 네, 있었고 또 선교의 어떤 마음이 약간 있었습니다.
음,
그래서 그 해외 봉사에 대한 환상과 또 선교에 대한 약간의 마음을 가지고 어, 어쨌거나 또 군 대체 <laughs> 예, 를 할 수 있다는 또 좋은 기회여서 평소 하고 싶었던 것을 이 기간 동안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좋게 생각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
음, 음. 어, 군대도 가야 되고, 어, 그래서 좋은 계기였죠. 음, 좋은 계기였죠. 음, 음, 음. 사실은 가나를 지원한 건 아니에요. 원래 왜 그러냐면 그때 큰애가 있었고 둘째 임신 중이었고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너무 멀리 가기는 사실 좀 부담이 되는 거예요.
네.
그러지 않았나?
음, 그렇죠.
그래서 그때는 이제 캄보디아, 그치?
네. 네, 뭐 가까이 동, 네, 동남아시아에 있는 캄보디아나 베트남 이런 데를 이제
뭐, 어, 동남아 쪽, 어, 베트남, 음, 그런 데를 지원 국가로 썼는데
어,
썼는데 <laughs> 딱 떨어졌는데 어, 가나?
네. 그쵸. 네, 섬지, 섬지망으로 이제 그 아마 탄자니아, 아, 가나나 탄자니아를 썼던 것 같아요.
어, 가나는 안 썼다 그랬어.
네, 탄자니아를 썼는데 이제 거기서 전화가 왔어요.
어, 뜬금없이. 어.
합격은 했다. 근데 이제 혹시 아프리카인데 갈 수 있겠냐 해서 그때는 음, 네, 뭐 그렇게 깊게 생각 안 하고 네, 갈 수 있다는 생각에 그때 경쟁률이 한 이 대 일 정도 됐어요.
오케이. 어, 갈 수 있습니다. 음,
음, 스무 명 정도 뽑는데 마흔 명 좀 넘게 지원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음, 이제 떨어질까봐 간다고 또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
음. 그때 떨어진 제 친구는 지금도 코이카에 코만 들어도 속상하다고 <laughs> 어, 그렇게 얘기하는 친구도 있어요.
아, 아, 네. 네.
아무튼 그렇게 해서 가게 됐습니다.
네. 이 외과, 어, 의사 부부 채널이, 어, 또 여러분들에게 잠깐의 시간이나마 또 위로가 되고 즐거움이 되는 그런, 어, 채널이 되면 좋겠습니다.